네, 엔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엔켐 주가가 오늘 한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주가가 좀 많이 눌렸죠. 현재 이제 여기 하단 보시면은 어, 주가가 올라갈 때와 떨어질 때는 명확하게 뭘로 결정이 될 수 있냐면, 그러니까 거래량을 보면 어느 정도 우리가 가늠을 할 수 있어요. 상승 추세에서는 뭐가 많이 나오죠? 예, 양봉이 많이 나옵니다. 하락 추세에서는요, 음봉이 많이 나오죠. 양봉이 많이 나오면 뭐예요? 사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고, 음봉이 나오면 뭐예요? 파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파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 살 사람이 많을까요? 파는 사람이 많아질까요? 파는 사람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현재 심지를 달고 내려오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심지를 달고 내려올 때 메이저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주가를 한 번 더 어떻게 눌러볼까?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방금 이제 눌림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그랬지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하셔야 되는데, 자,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리죠. 이런 갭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른 의미에서는 메이저들끼리 주고받는, 예, 콜사인입니다. 콜사인. 무슨 말이냐면 혹시라도 얘가 주가가 떨어졌을 때 또는 올라갈 때 여기까지 또는 여기까지, 예, 올리고 내려라 라는 표식이죠. 자, 지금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왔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여기 갭을 메운 거예요. 그렇죠. 여기를 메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지금 여기에 발생한 갭을 여기에서 메워졌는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갭이 메워졌는지, 여기에서 메워졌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갭이 메워졌는지, 그리고 여기에 대한 갭이 메워졌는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면 현재는 어때요? 육만 이천 원 갭을 메우지는 않았죠. 근데 여기도 어때요? 여긴 갭 메워졌죠. 이번에 주가가 떨어지면서. 그럼 얘한테 남은 거는 어디예요? 여기 팔만 이천 원 자리에 아직 갭이 메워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럼 현재 자리에서 주가가 어떻게? 한 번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엔켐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아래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지금 이 자리는 내년에 추세가 강력하게 올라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어, 테스트하는 테스트 드라이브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뭘 운전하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메이저들이 주가를 오르고 떨어뜨리는 걸 우리는 운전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세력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그냥 운전사라는 표현이 맞죠. 예, 그걸 드라이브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여기에서 어, 주가가 급등하면서 이십일 퍼센트 나왔다 떨어진 거는 의도된, 의도된 거다. 예. 얘네들이 한번 눌러본 거예요. 예. 매도 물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또 한번 뭐라는 거예요? 체킹하는 거죠. 이 checking을 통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에 얼마나 물려 있는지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한 일련의 상황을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엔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년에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매매 기법 한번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엔켐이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시지만 씨에이티엘하고 계약했죠. 어저께 공시 떴죠. 규모가 얼마예요? 일조 오천억 규모예요. 기간은 몇 년이죠? 오 년이란 말이에요. 중국 최대 배터리 기업이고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전 세계에서. 네, 연간 매출의 네 배에 해당하는 계약이에요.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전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씨에이티엘의 핵심 파트너로서 엔켐이 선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아이알에이 보조금, 예, 단독 수혜 가능성이 높은 회사가 어디예요? 엔켐이죠. 현재 이 전해액 제조, 제조사 중에서 유일하게 미국 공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어디예요? 엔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알에이 감축법이나 이런 해액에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유, 유통기한이 그 세액공제 기간이 이천삼십 년까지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서 뭐가 증가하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 이차전지 관련된 주식들이 올라가는 이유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 전기차 캐즘이잖아요. 전기차 캐즘인데 왜 얘가 올라가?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엔켐을 비롯해서 이차전지들이 올라가는 건 전기차 이유가 아니에요. 이에스에스 때문에 그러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생기고 그거를 굴릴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요한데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이 이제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거기에 관련된 기업들이 전부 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그 보조금을 독식하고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엔켐이 내년에 기하급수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에는 지금 자리가 수렴인 자리에서 사서 분산이 될 때 파는 게 맞아요. 수렴과 분산이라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하단에서 일정한 가격대에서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죠. 그건 수렴 구간이에요. 분산 구간은 뭐예요? 예, 주가가 이렇게 탁 터버리면 그게 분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떻게 돼요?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단 말이에요. 시간이 투자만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이천이십오 년 동안 동굴에 처박혀 가지고 이 가격대에서 물량을 매집했단 말이야. 여러분들 절에 들어가서 공부해 보신 적 있으시죠? 예. 그리고 나서 사법고시 패스하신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은. 여기에서 은밀하게 예, 물량을 매집을 해서 주가 급등할 때 어떻게 해요? 엑시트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작은 혜택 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네, 매수해야 될 때 매수합니다. 뭐 매도해야 될 때 매도합니다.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과 같은 종목 단순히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들도 중간중간에 한번 정리해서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그런 것들 안정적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어차피 무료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무한대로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보통 종목당 한 백 분 정도씩만 이렇게 서비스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